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경기도 유튜브가 젊은 층에게도 핫하게 뜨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경기도 평택항이 구독자가 삼천 명이 돌파할 정도로 인기가 많은데요. 이곳 평택시는 평택항이 지역 경제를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평택항은 전국항만 자동차 처리량 일 위, 컨테이너 화물 처리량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고속도로 다섯 개, 국도 일곱 개, 철도 다섯 개가 인접하기 때문에 우수한 교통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평택의 또 다른 큰 호재가 있습니다. 바로 화양신도시라는 약 팔십만 평의 큰 신도시가 있습니다. 화양신도시는 서부지역 응급의료센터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종합병원을 개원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인근의 안중역이 이십사에서 이십오 년 개통입니다. 이 안중역은 서해선복선전철이며 케이티엑스까지 연결되게 되는데, 그렇게 된다면 안중역에서부터 서울까지는 단 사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해지는 편리함을 제공하게 됩니다. 평택 인근으로는 경기경제자유구역 평택포승지구가 있습니다. 옆으로는 다른 산업단지들이 많이 존재하는데요. 합친다면 오백 평 정도 될 정도의 엄청난 크기입니다. 이곳에는 엘지전자 캠퍼스, 삼성반도체 캠퍼스 등이 있는데, 이렇다면 수용할 수 있는 주거지가 그만큼 형성돼야 하는 것이 당연할 따름입니다. 그렇다면 더욱이 개발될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평택에는 화양신도시뿐만 아니라 고덕신도시로 유명했는데요. 이곳에서도 종합병원이 들어가면서 다른 학군의 캠퍼스도 예정되어 있는데요. 아주대 병원과 의료복합타운이 형성될 것이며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학군을 중요시하시는 학부모들도 관심을 보이는 지역이 바로 평택시인데요. 옆으로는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있고 경부고속도로가 인근에 있어 교통이 원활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용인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 또한 함께 조성될 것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세계적인 최대 메가클러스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곳은 무려 여의도 면적의 일 점 오 배가 되는 크기로 글로벌 산업단지로 변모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엄청난 크기의 훌륭한 일자리까지 갖춘 도시가 바로 평택입니다. 지금 개발이 확정된 대형급 호재들이 많이 존재해 투자용으로 적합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 회사가 가지고 온 물건지는 바로 화양신도시 옆 이곳입니다. 바로 인근에 있기 때문에 개발될 가능성이 너무 높습니다. 더욱이 개발이 진행되어야 하는 평택시입니다. 주변에 서해안고속도로와 평택화성고속도로, 평택제천고속도로가 있어 교통중심지역으로 거듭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호재가 많다면 당연히 토지가격은 상승합니다. 그렇기에 평균 시세는 평당 이백만 원이 기본으로 넘어가고 삼백만 원대가 넘어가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안중읍으로 화양신도시가 들어서기 때문에 예전에 비한다면 두 배 이상 상승한 가격대입니다. 이렇게 비싼 매물 사이에서 저희 회사가 이백만 원 이하로 무려 평당 백육십만 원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주변 시세의 가장 싼 금액이며 화양신도시, 안중역과도 역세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저가로 가지고 왔습니다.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하니 빠르게 문의 주셔야 합니다. 감사합니다.